자, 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오늘은 신문과 방송 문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뭐뭐 는다면서가 첫 번째 문형인데요. 자, 이 그림을 좀 보면요. 이 사람이요, 먼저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니면 눈으로 봤어요. 눈으로 이렇게 보고 알았습니다. 알았는데 다른 사람에게 가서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맞아요? 정말 그래요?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할 때 쓰는 표현이 뭐뭐 다면서요, 뭐뭐 는다면서요 라고 얘기합니다. 너무 당연한 거지만 동사일 경우에는 뭐뭐 는다면서요 라고 얘기하고요. 형용사일 때는 그냥 다면서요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요, 임준 씨가 드라마를 좋아해요. 그리고 시사 프로그램을 안 좋아해요. 이렇게 들었어요. 듣고 나서 다른 사람에게 가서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임준 씨가 드라마를 좋아한다면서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 네, 맞아요. 임준 씨는 드라마를 정말 좋아해요. 이렇게 확인을 시켜주겠죠. 또는 시사 프로그램을 싫어한다면서요? 이런 식으로 시사 프로그램을 싫어한다면서요? 네, 맞아요. 별로 안 좋아해요. 싫어해요. 이렇게 대답해 줄 수 있겠죠. 다른 사람들에게 들었습니다. 남대문 시장이 옷이 싸대요. 싸요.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러면 한국 사람들에게, 쇼핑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자, 남대문 시장이 옷이 싸다, 싸다면서요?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정말 싸요. 꼭 남대문 시장에 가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유튜브로 KIIP 수업을 들을 수 있다고 들었어요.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잘 아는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유튜브로 KIIP 수업, 그러니까 사회통합프로그램 수업을 들을 수 있다면서요. 있다면서요. 이렇게 다시 한번 물어보면 네, 법무부에서 만든 프로그램도 있고요. 임준 선생님이 만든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확인시켜 주겠죠. 자, 한국 사람들은 매일 김치를 먹어요. 정말요? 그리고 진짜 한국 사람들한테 물어봅니다. 한국 사람들은 매일 김치를 먹는다면서요? 먹는다면서요? 정말이에요? 이렇게 다시 한번 물어볼 수 있고요. 네, 맞습니다. 김치를 매일 먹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요즘 물가가 많이 올랐다라는 뉴스를 듣고요. 진짜 경제를 잘 아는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진짜로 요즘 물가가 많이 올랐나요? 라고 물어볼 때 요즘 물가가 많이 올랐다면서요. 자, 이 말은요. 물가가 올랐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이렇게 확인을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뭐뭐 다면서요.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예문을 더 보고요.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뭐 다면서요, 뭐뭐 는다면서요를 먼저 살펴봅시다. 뭐뭐 는다면서요는요, 이미 알고 있는 사실, 들어서 알고 있는 사실, 봐서 알고 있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에바 씨는 매일 한국 드라마를 시청한다면서요. 요즘 회사 일 때문에 굉장히 바쁘다면서요. 내일 공중파 방송에서 추석 특집 방송을 한다면서요. 케이블 방송은 따로 신청을 해야지 볼 수 있다면서요. 자, 이렇게 알고 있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확인해요. 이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임준 씨는 한국 사람이에요. 알고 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임준 씨는 한국 사람이라면서요. 김치를 좋아해요. 알고 있어요. 김치를 좋아한다면서요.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자, 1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보기를 보면요. 인터넷으로 텔레비전을 볼 수 있다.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할 때 볼 수 있다면서요. 네, 생방송뿐만 아니라 재방송도 볼 수 있어요. 1번. 쿤 씨가 한국 가요를 좋아하다. 좋아한다면서요. 네, 좋아할 뿐만 아니라 노래도 잘 부른대요. 2번. 동창회를 학교 근처 식당에서 해요. 알고 있어요. 들었어요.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학교 근처 식당에서 한다면서요? 네, 그 식당 음식이 깔끔하고 맛있어서 그곳에서 하기로 했대요. 3번. 그 드라마가 요즘 인기가 많아요. 알아요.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인기가 많다면서요? 네, 저도 주말마다 보고 있는데 얼마나 재미있는지 몰라요. 아주 재미있어요. 이런 뜻이죠. 4번. 제주도가 아주 아름답다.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할 때는 아주를요, 그렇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주도가 그렇게 아름답다면서요? 네, 공기도 좋고 볼거리도 많아서 관광객들이 많아요. 자, 동사는 받침이 있으면 는다면서요. 받침이 없으면 다면서요. 형용사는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다 다면서요. 이렇게 바뀝니다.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번을 봅시다. 보기를 보면요. 다음 달에 리사 씨가 결혼해요. 결혼한다면서요? 네, 청첩장 아직 못 받으셨어요? 다음 달 15일에 한대요.
자, 1번. 에릭 씨하고 에바 씨가 친해졌다고 하는데 사귄다면서요, 결혼한다면서요, 또는 친하다면서요. 이렇게 표현해도 괜찮겠습니다. 자, 2번. 요즘 쿤 씨가 며칠 동안 학교에도 못 갔어요. 아프다면서요, 바쁘다면서요. 예, 들었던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때 씁니다. 민수 씨는 요즘도 신문을 집으로 배달이 오는 신문을 봐요. 그것을 구독이라고 합니다. 구독한다면서요. 그래서 제 채널 꼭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저희 부모님께서 아직까지 신문을 더 좋아하셔서요. 4번. 애나 씨가 요즘 남자친구를 사귄다면서요? 요즘이라니요. 벌써 만난 지 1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 자, 가 씨는요, 최근에 그 소식을 들었어요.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사귄다면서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문형, 다니까입니다. 다니까는요, 뭐뭐다고 하니까가 짧게 줄어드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합시다. 라는 표현인데요. 뭐뭐다고 하니까 이거를요, 뭐뭐 다니까 이렇게 줄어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어요. 남대문 시장이 옷이 싸요. 이렇게 얘기하면 다른 사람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남대문 시장이 옷이 싸다고 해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쇼핑하세요. 그러면 싸다고 하니까, 싸다고 하니까 거기에서 쇼핑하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요, 이거를 더 줄여서 싸다니까, 그래서 이만큼을요, 싸다니까로 이렇게 줄일 수 있겠습니다. KIIP 수업을 듣고 있어요. 사회통합프로그램 수업을 듣고 있는데요. 너무 어려워요. 이해가 안 돼요. 이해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해요? 아, 제가 들었어요. 유튜브로 KIIP 수업을 들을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라고 얘기하면요, 있다고 해요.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줄어들 수 있죠. 그런데 있다고 하니까는요, 다시 한번 있다니까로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로 KIIP 수업을 들을 수 있다니까 찾아보세요. 이렇게 짧게 줄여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우리는 12월 8일에 중간평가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자, 12월 8일에 중간평가가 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12월 8일에 중간평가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합시다. 자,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는요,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걸 다시 짧게 줄이면 있다니까 이렇게 줄일 수 있습니다. 12월 8일에 중간평가가 있다니까 열심히 공부합시다. 우리 열심히 공부합시다. 자, 예를 들어서 명동에 가면 옷이 많아요. 이렇게 들었어요. 명동에 가면 옷이 많다고 하니까, 많다니까 명동에 가서 쇼핑을 합시다. 이런 식으로 짧게 줄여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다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예문을 좀 더 살펴보고 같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은 다니까를 좀 봅시다. 어제 너무 바빠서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를 못 봤어요. 토요일마다 재방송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때 보세요. 자, 이 말을 줄여서요. 한다니까, 한다고 하니까, 한다니까 이렇게 줄여서 표현했습니다. 한국 요리를 배우고 싶은데 어디서 배우면 좋을까요? 아침마다 케이블 방송에서 요리 프로그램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것을 줄여서 한다고 하니까, 다시 줄여서 한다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를 보면서 예문을 더 살펴봅시다. 보기를 보면요. 내일 같이 공원에 가서 자전거를 탈까요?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비가 온다고 하니까, 비가 온다니까 다음에 갑시다. 자, 1번. 장을 너무 많이 봐서 어떻게 들고 갈지 걱정이에요. 이 마트는 배달해줘요. 그러니까 배달해 준다고 하니까, 배달해 준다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아, 배달해가 빠졌네요. 자, 2번. 결혼식에 입고 갈 옷을 사야 하는데 어디가 좋을까요? 요즘 백화점에서 세일해요. 세일한다고 하니까, 그래서 세일한다니까 이렇게 줄여서 쓸 수 있겠죠. 자, 3번. 며칠 전부터 에바 씨와 연락이 안 되네요. 휴대전화가 고장났대요. 그러니까 휴대전화가 고장났다고 하니까, 고장났다니까 이렇게 줄일 수 있겠죠. 집전화로 연락해 보세요. 4번. 회사 일 때문에 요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요. 스트레스는 건강에 안 좋아요. 그러니까 건강에 안 좋다고 하니까, 줄여서 건강에 안 좋다니까 마음을 편하게 가지세요.
자, 2번을 봅시다. 보기를 보면요. 휴대전화를 사야 하는데 어디로 가면 싸게 살 수 있어요? 용산이 싸다고 해요. 그러니까 싸다고 하니까 다시 줄여서 싸다니까 한번 가보세요. 자, 1번. 감기약을 먹었는데도 목이 너무 아파요. 자, 레몬차가 감기에 좋대요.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감기에 좋다고 하니까 줄여서 감기에 좋다니까 레몬차를 드셔보세요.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2번. 요즘 바빠서 매일 라면만 먹어요. 라면은 건강에 안 좋아요. 그러니까 건강에 안 좋다고 하니까 고 빼고 하 빼면 건강에 안 좋다니까 건강식을 드세요. 자, 3번 봅시다. 동네 서점에는 제가 사고 싶은 책이 없어요. 시내에 가면 큰 서점이 있다고 해요. 있다고 하니까 있다니까 한번 가보세요. 자, 4번. 이번 주말에 가족과 제주도로 여행을 가요. 제주도는 삼겹살이 유명해요. 맛있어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다고 하니까 유명하다고 하니까 줄여서 맛있다니까 유명하다니까. 그런데요, 제주도는 그냥 삼겹살이 유명한 게 아니고요. 흑돼지 삼겹살이 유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주도에 가면 꼭 흑돼지 삼겹살을 드셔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